구약성경 창세기 28장 10절에서 22절까지 제가 한 절 읽고 또 여러분들께서 한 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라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함께 읽습니다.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나님 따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혁이 감사드리고요. 또 이 방송을 통해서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6월 마지막 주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번 다가오는 주일은 맥추 감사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반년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시고 여러분 하나님께 꼭 감사하시는 그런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비록 농사를 짓는 농부가 아닐지라도 우리의 삶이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참 살 수 없는 그런 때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청년들이 또 직장인들이 고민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많은 고민이 있겠지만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백신도 맞고 또 7월이면은 학교도 다 이제 개학을 하고 또 대면 수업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직장인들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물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부정적인 것도 많았지만 또 좋은 점도 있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은 저녁이 있는 삶이 있었거든요. 이해가 되시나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회식을 하지 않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모이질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내가 가기 싫은 회식 참 억지로 갈 때가 많았고요. 직장생활 하다 보면. 그리고 내가 하지 않아야 될 모임에 안 갈 수가 없어서 많이 참석했다는 거죠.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그런 불필요한 회식, 그래서 그 시간에 나의 개인적인 어떤 취미를 즐기고 또 개인을 위하여 노력을 했고 또 특히 가정에 충실했고 또 어쩌면은 좀 직장에 일 중독에 빠진 삶이 아니라 무엇인가 여유를 누리고 가족 중심으로 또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니까 조금 물러가려고 하니까 이게 회식 문화가 다시 돌아오는 것이 아닌가, 참 그렇게 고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코로나 바이러스는 참 한편으로 힘들기도 했고 또 부정적인 면도 많았지만 그런데 어쩌면 또 새로운 우리 삶의 방향과 또 우리 인생의 그런 기회들을 하나님이 주셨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너무 부정적으로 불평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런 코로나19 시대에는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살아갈 것인가, 우리가 어떻게 좀 더 내실을 다질 수 있을까, 그리고 또 우리는 신앙인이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동안 형식적인 신앙에서 벗어나서 더욱 더 내실 있고 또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주어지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그런데 특히 제가 오늘 이 말씀 중에 강조하고 싶은 것은 28장 18절입니다. 28장 18절에 보시면 거기에 아주 중요한 한 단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단어일까요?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28장 18절에 보시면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단어가 거기에 들어있는데요. 여러분은 이 18절 중에 어떤 단어를 콕 집어서 선택하고 싶나요?
기름,
네, 야곱이라는 이름도 있고요. 또 아침이라고 하는 이름도 있고요. 베개라는 이름도 있고요. 돌이라는 이름도 있고 기둥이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실,
그리고 기름도 있죠. 예, 참 그 한 단어 한 단어마다 깊은 의미와 또 뜻이 들어있는 그런 단어인데요. 저는 그 중에서 이 기름이라고 하는 단어, 여러분 이 기름이라고 하는 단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에 보시면 선한 사마리아인이 길을 가다가 누굴 만났죠?
건강,
강도 만난 사람을 만났잖아요. 그때 그에게 무엇을 부어주었을까요? 기름을 부어주었죠. 이게 무엇인가 하면 오늘날로 말하면 여러분 자신의 생명을 지키는 비상약인 거예요. 이 기름이라는 것은 자기가 상처를 당하거나 아니면 위급할 때 쓸 수 있는 비상약입니다. 그래서 이 비상약을 가지고 다닌다는 것은 참 아주 중요한 것이고 또 먼 길을 떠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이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무엇을 부었어요? 기름을 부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셨나요? 무슨 뜻일까요? 기둥을 세우고 돌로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다가 기름을 부어버렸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예, 그렇습니다. 야곱은 더 이상 자기에게 기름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아니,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나는 더 이상 이 기름을 내가 소유하지 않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나의 생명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야곱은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함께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생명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야곱은 그 사실을 발견했을 때 그 자신에게 있는 그 기름을 과감하게 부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이제부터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으로서 나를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로 내가 소득의 11조를 드리겠습니다. 그 뜻인 거죠. 여러분, 11조는 강제적인 것이 아니에요. 내가 11조를 드린다고 해서 구원을 받고 11조 드리지 않는다고 내가 구원을 받지 않는 그게 아니에요. 어떤 분은 착각하시는데 그런 분이 있어요. 목사님, 나 11조도 드리지 못하고 또 헌금도 못 드리는데 나 지옥 갈까요? 안 갑니다. 지옥 안 갑니다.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내가 11조를 드린다는 그 말은 하나님이 나에게 10의 10을, 아니 10의 만을, 나에게 10의 1000을, 10의 억을 주셨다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을 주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셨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 집에 자녀가 3명인데요. 참 요즘 제가 무엇을 깨닫는가 하면은 자녀들이 부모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효도가 무엇인지 아세요? 최고의 효도는요, 살아있는 겁니다. 물론 말썽도 부리고 또 공부도 못할 수도 있고 직장도 제대로 가지 않을 수도 있고 또 보면은 그냥 이렇게 마음에 분이 끓어오를 수도 있지만, 근데요 여러분, 살아있다는 것이 정말 살아있는 것이 소중하고요. 그러면서 조금씩 같이 노력해 나갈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지지해 준다면 다 나름대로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 있고 사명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야곱은 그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때, 아, 이제 이 생명이 나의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 손에 달렸구나. 과감하게 자신을 의지했던 것을 벗어버리고 기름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 참 어렵고 또 때로는 감당하기 힘든 그런 상황들과 우리의 삶 속에 맞닥뜨리는 그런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포기하지 마시고, 좌절하고 그냥 인생을 절망 속에 빠뜨리지 마시고, 그래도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믿음을 가지시고 하나님께 날마다 의지하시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저에게 강의할 수 있는 더 많은 기회와 또 전도할 수 있는 기회와 그렇게 기도합니다. 왜 못하더라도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의지하기 위해서. 그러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야곱처럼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그것을 외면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반드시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과 직장과 우리의 사업을 지켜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 되셔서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나님 기뻐하시죠. 하나님 기뻐하시면 더 채워주시고 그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소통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영적인 소통이 날마다 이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나의 수단과 방법으로는 나를 지킬 수가 없고 나의 노력과 수고로 인생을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겨드리오니 하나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힘들게 살아가면, 내가 내 자신대로 살아가면 낙심하고 절망할 때 인생을 포기해버리지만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면 넘어지고 실패해도 하나님이 하셨기에 나를 다시 일으키신다고 하는 믿음 때문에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어려운 세상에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게 하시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주 경배하라.